연배요? 와.
오.
나이.
와,
쇼다, 쇼다.
딱 피백인데?
나이스. 또 와요? 바로 와요.
나이스. 네.
오, 어떡해!
나이스. 와.
오!
와, 뭐야?
어, 하나.
오리 피백. 스 피백.
네. 영킬은 응원이지.
나이스, 피백. 오!
패스, 패스 비반, 패스 비반.
오.
나이스. 와.
샤샤샤. 어? 어, 나머, 나머지 피백일 거예요, 아마.
음. 폭 있어요, 얘네?
모르겠네요.
어. 아이고, 아이씨.
까비, 까비, 까비.
네. 삐, 아, 피반.
피 사십.
피반 아니에요?
나이스.
맞아, 알았어.
이 새끼,
어, 얘도
뭐지?
샷건, 샷건.
피 일일 것 같은데, 쌀 때.
네, 설 때.
어디에요?
설대?
쌀 때.
설 때, 설 때.
여기 있다. 무서운데?
나이스.
오.
와, 이걸, 이걸 해내네. 아!
어어. 뭐야.
와, 이건 세이브다.
죄송해요. 앞에 다 몰려있겠는데?
각 나왔는데요?
<laughs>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아, 아, 컨사이네.
어, 각이다.
오지마, 오지마.
응. 나?
아, 오지마. 아,
어, 각이다. 이거 진짜다.
오!
진짜다.
아니에요.
아, 까비.
아이고, 앞에.
아, 산나 땄으면 이겼죠.
아유.
아.